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물건은 무엇이냐면 바로 가면라이더 카부토 하이퍼 젝터입니다. 이것도 중국 반다이에서 리메이크돼서 발매된 제품이고요. 이게 발매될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저번에 카부토 젝터 리뷰했을 때 하이퍼 젝터도 나왔으면 참 좋겠다 했는데 이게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 일단 박스 전면에는 이제 하이퍼 카부토와 하이퍼 젝터 있고, 왼쪽 옆면에 보면 놀이 방법이 있고, 이제 하이퍼 가타크의 모습도 그려져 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가타크의 모습이 보이고 젝터가 보이고, 왼쪽은 카부토 마크, 위쪽은 넘버 쓰리입니다. 넘버 쓰리. 넘버 원이 이제 카부토, 넘버 투가 이제 가타크인데 제가 지금 가타크가 없어서 오늘은 뭐 나중에 가타크를 사게 된다면 그때는 가타크랑 같이 하이퍼 보여드리고, 오늘은 카부토밖에 없었기 때문에 카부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역시 중국어로 적혀있어요. 중국, 중국 반다이라서. 자, 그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죠. 가타크만 사면 세트! 완벽한 세트. 어우 쉣! 히히. 히히. 역시나 역시나 플라스틱 포장. 후후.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내려갔네. 삼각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젝터, 하이퍼 젝터랑 이제 젝터를 꽂을 수 있는 홀더 벗겨주시고, 벗기고 이제 홀더를 빼줍니다. 홀더는 이제 그냥 끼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네, 빼주고, 야하! 하이퍼 젝터의 모습입니다. 하이퍼 젝터는 이제 뭐냐, 버튼, 버튼식 있고, 온 스위치가 있고, 내리는, 오! 뻑뻑하네요. 많이 뻑뻑해요. 예, 카부토 엠블렘 있고 종이도 있고. 한번 배터리 넣어보도록 하죠. 이게 이제 가면라이더 제품들은 일반 드라이버로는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나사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우 씨, <laughs> 잠시만요. 어허, 이 자식. 이게 아니구나. 얘가 아니라 이 녀석. 이 녀석으로 아, 빡빡해. 저번에 에볼 드라이버인가? 에볼 드라이버 리뷰했었을 때 약간 이물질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그거 빼려고 해부하고 막 했었을 때 완전 아팠었는데 전완근이 너무 빡빡해요. 언제 나오니? 이 정도면 됐을까나? 아하. 흑! 이 정도면 풀려야 되지 않나? 얼마나 돌려야 되는 거야? 아, 에이, 구라셀이나. <laughs> 건전지! 떼렌! 건전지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이거는 닫아주고 반대로 돌려줍니다. 뉴뉴뉴뉴뉴. 어, 바로 닫히네요. 자, 그러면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오! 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디엑스 처음 나왔을 때 디엑스는 clock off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버튼 두 번 눌렀을 때, 한 번 누르면 clock up이고 한 번 눌렀을 때는 clock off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는 개선이 됐네요. 리메이크로. 약간 씨에스, 씨에스엠처럼 좀 커진 것 같고, 그리고 이 가타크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하면 가타크 모드가 돼요. 이렇게 가타크 모드가 되고, 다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속 우리 가타크가 되는 거예요. 그럼 껐다 키면 아마 초기화가 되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음, 스위치를 껐다 키면 초기화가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 오랜만에 꺼내는 요 녀석, 떼는 떼떼 요 녀석으로 변신을 해볼 겁니다. 어, 예. 아, 자꾸 산발이가 망가졌네요. 다시 새로운 걸로 가져와야 돼. 자, 이제 이 녀석을 뒷버클을 빼줍니다. 뒷버클을 빼주고, 뒷버클을 빼주시고요.
다시 옆버클도 빼주십니다. 그러고 다시 뒷버클 껴주고 돌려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뒷버클을 이렇게 뒤로 옮겨주시고, 그럼 여기 옆에다가 이제 이 녀석을 껴줍니다. 찻! 하면 이제 형태가 얼추 됐죠? 맞지? 아유, 반대네. 아니, 반대로 했네. <laughs> 아차차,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얘를 빼고 다시 얘를 넣고 다시 얘를 넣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솔직히 리메이크 해줄 거면 그냥 클로버 버튼을 새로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뭐 역시 꽂아주면 됐습니다. 형태. 자, 우리 그리고 카부토 젝트 변신해줍시다. 로 변신을 해준 뒤에 잠깐만 내릴게요. 카메라 앵글 좀 내려주고. 그리고 옆에다가 이걸 끼워줍니다. 이 녀석은 왼쪽으로 가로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껴주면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들어서 해야겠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우와. 당겨주면 변신됩니다. 아! 소리 안 꼈다. 이런 제기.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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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다시 처음부터 소리 켜주고 불이 들어오죠. 껴주고 하면 이제 하이퍼 카부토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하이퍼 클로버, 하이퍼 클로버 off 되고, 클로버 했을 때 점멸이 양쪽으로 가네요. 번갈아서 여기가 되고 뒤고. 그럼 이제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 이게 필살기입니다. <laughs> 하이퍼 카부토의 필살기고요. 이거는 또 하나 알려드릴게, 이게 시간이 지나면 더 하이퍼 클로브 풀립니다. 기다려볼까요? 얼마나 갈까요? 이렇게 별로 안 남았다시 빠르게 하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옛날에는 이렇게밖에 클럽 오프가 안 됐던 거 아쉽네요. 이렇게 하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이 났습니다. 후! <laughs> 마무리가 좀 엉성하네요. 너무 오랜만에 촬영을 해서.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